<laughs> 어? 아이씨! 자, 이번에 보여드릴 게임은 이상한 수영장. 제가 예전에 했던 나는 아르바이트생이다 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그 게임을 만든 회사가 만든 또 다른 병맛 게임입니다. 바로 한번 해볼게요. 이 수영장 이용 방법. 이변을 놓치지 않는 것. 이상징후를 발견하면 즉시 되돌아가야 한다. 이상징후가 발견되지 않으면 되돌아가지 않는다. 카운트를 9로 하지 않으면 탈출할 수 없는 수영장. 0인 경우 이상은 발생하지 않습니다. 아, 0일 때는 이상현상이 없다고 합니다. 지금 오 깜짝이야. 저 뭐야. 아 깜짝이야. 아, 남자끼리 껴안고 있는 줄 알았네.
どこか 見覚えがある。
수영장이 너무 좁은데? 뭐 시바견인가? 전신 거울도 있고 E를 누르면은 아 뭐야, 개를 하는 거야. 아이고 귀여워. 쓰담쓰담. <laughs> 가와이나.
かわいいな。
앞으로 가보겠습니다. 1번으로 가보자. 오케이, 1번 왔고요. 이제부터 이상현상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지. 가보겠습니다. 강아지 그대로고. 아 이거 안 봤다. 아 이런 거 막 없어지고 그런 게 이상현상은 아니잖아. 대놓고 있겠지 이상현상이. 어? 잠깐만, 이렇게 뚫려있지 않았던 것 같은데? 이상현상 있는 거잖아. 뒤로 가보겠습니다. 빨리 달릴 수 있어서 좋다. 오케이, 2. 맞네 맞네. 빠르게 간다. 어 뭐야, 원래 뚫려있는데? 원래 뚫려있었어 이거? <laughs> 난 진짜 바보야. 아무튼 맞췄으니까. 어 내가 없다! 나 없는 사람 뭐 있는데? 나 몸 개좋음. 왕자 있음, 복근 있음. 오케이, 이상현상 있고요. 뒤로 가겠습니다. 3. 뭐야, 그냥 깨겠는데? 이 사람들 그대로고. 뭐 찌찌가 3개 된다거나 그러진 않겠지? 배꼽이 사라진다거나. 이런 데서 막 상어 같은 거 나올 것 같아. 이상현상 없는 것 같은데? 나 그대로 있고. 아, 나 뚱뚱해진 것 같은. 잠깐만. 어? 나 복근이 사라졌다. <laughs> 갑자기 살이 뒤룩뒤룩 쪘습니다. 오케이, 이상현상 있고요. 아, 병맛 느낌 너무 좋다. <laughs> 나 이런 게임 사랑해. 이런 병맛 게임 너무 좋아. 야 뭐야, <laughs> 잠깐만. 내가 문제가 많네 이거 뭐야. 야 여기 이거 살, 아 진짜 잠깐만. 아 살 삐져나온 거 뭐야. 아니 저게 뭐야, 왜 뚫려있는데 저게. 자 5번. 근데 그냥 깰 것 같은데 이거. 자 나 또 보겠습니다. 원래대로 돌아왔다. 다행이다. 근데 이 사람들이 바뀌었을 수 있죠? 그대로고. 아 잠깐, 강아지 색깔이 좀 바뀌지 않았어? 원래 좀 더 노랬던 것 같은데 아닌가? 모르겠다. 그냥 나가자. 맞겠지? 제발. 제발 6, 제발 6, 제발 6. 아 강아지 색깔 바뀐 것 같은데? 아닌데 뭐가 달랐지? 강아지 색 그대로인데. 어? 오리 위치가 바뀌었었네. 이거 봐. 오리 위치 왼쪽이야. 다시 시작해볼게요. 야 깜짝이야. 저 뭐야. 야 너 뭐야 강아지야. 너 왜 이렇게 사람이 됐니? <laughs> 뭐야 이게. 가와이나.
かわいいな。
나한테만 이렇게 보이나봐. 이게 뭐지? 아 나 진짜 씨. 아 아니야 이쪽 아니야. 아니 정신이 나와가지고 절로 갈 뻔했네. 자 뒤로 갑니다. 뒤로 갑니다. 5번. 그렇지. 좀 더 못생겨진 것 같은데.
어이, 커졌잖아, 이거 봐. <laughs> 얘 오크가 됐어, 갑자기. 맞네, 맞네. 오케이, 오케이. 바뀜, 바뀜. 게임 너무 재밌는데? 6! 그렇지. 원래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. 좀 사람답게 생겼어. 여자 그대로고 강아지 그대로. 강아지가 좀 어려진 것 같기도 하고. 오케이. 없다. 앞으로. 예? 네, 뭐가 있었어? 뭐 없었는데. 네, 천천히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여전히 못생겼고 바깥도 한번 봐주고. 날씨가 에! 뭐야? 버그인가? 아이 뭔데? <laughs> 버그가 아니야. 뭔가 있어. 아니 이상현상이겠죠 이거? 오케이, 뒤로 뒤로 뒤로. 아니, 공포 요소가 있어. 병맛게임 아니었냐고. <laughs> 오케이, 3. 오케이, 나 그대로고 여전히 잘생겼고. 강아지. 뭐야, 누가 낙서했어? 뭐야, 4WD가 뭔데? 4WD가 뭐야? 아무튼 찾았다, 찾았다. 자, 6번 왔습니다. 강아지 그대로고 배수구 그대로고 화분위치 그대로고. 얘 머리 색깔 바뀐 것 같지 않아? 원래 저랬던 것 같기도 하고. 좀 옆으로 커졌나 지금? 좀 더 못생겨진 것 같은데. 아, 맞는 것 같아. 바뀐 것 같아. 제발 7로. 그렇지! 나이스! 이거 봐, 이거 봐. 똑같은데? 뭐지? <laughs> 아무튼 뽀록. 야, 너 뭐야, 저거. 뭐야, 왜요, 왜? 아니, 뭐야, 몸이 왜 그래? 몸이 어떻게 된 거야, 저거? 에? 저 오라고요? 저 왜요, 왜? 왔어요. 만져달라고?
This is
와! <laughs> 깜짝이야.
あなたが蹴落としたのは金の太っちょですか？
네? 이게 뭐야?
それとも銀の太っちょですか？
둘 다 아닌데요? 금덩어리입니다. 은색 똥뽀입니다. 평범한 똥뽀입니다. 다 누르면 안 될 것 같은데. 3번을 하는 게 맞겠죠? 오케이, 3번 가자.
普通の太っちょです。
あ なたは正直者ですね。
정직하게 가야지. 오!
太っちょを全 部あげましょう。
뚱뚱함을 다 내놔요지가 뭔 말이야. 정직. 뭐야 이게! <laughs> 뭐야 이거! 아니 다 줬어! 안 줘도 되는데. 아씨, 뒤에도 달려있네. <laughs> 빨리 가자. 빨리 나가자. 자, 8번. 자, 마지막입니다. 이번에 잘하면은 클리어야. 아, 이거 확실한 게 안 뜨는 방인 것 같은데. 강아지 그대로고, 배수구 그대로고, 공 그대로, 수영장 그대로. 여기로 들어갈 순 없네. 이거 위치도 다 맞는 것 같고요. 못생긴 거 여전하고. 에라이 모르겠다. 없어. 앞으로! 앞으로 앞으로 가자! 제발! 오! 아, 2번이 마지막인가 보다. 저 그대로고요. 이거 다 맞고, 공이랑 배수구랑 수영장 맞고, 화분 맞고요. 사람 맞습니다. 썬베드 맞고, 바깥에도 굉장히 평화롭습니다. 아무것도 없어요. 천장도 확인했고, 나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, 없어. 간다! 두 번 연속 근데 클리어가 나올 수 있나? 과연? 아! 아, 실화냐고! <laughs> 없었잖아요. 진짜 없었는데 뭐지? 강아지가 안 움직인다. 강아지야, 나 안 따라다녀? 나한테 관심이 없나봐. 야, 뭐야, 저. <laughs> 어? 아니, 뭔데, 너 대체 뭔데, 이 똥뽀야. 야, 잠깐만.
오, 미친, 미친, 미친. 야, 씨, 뭔데? 왜 나 좋아하냐? 왜 그러냐고, 나한테 진짜. 강아지 그대로, 다 그대로. 계속 없어. 계속 이상현상이 없는데? 아이씨, <laughs> 저거 뭐냐? 아, 뚱보 쟤 뭐냐고, 진짜. <laughs> 미치겠네. 아, 쟤 대체 뭐야? 아, 이상하네. 뭐야? 어? 잠깐만, 뭐야, 이거. 야, 이씨, 뚱보, 이씨. <laughs> 난 나한테 발이 하나 더 생긴 줄 알았어. 뚱보 발이었어, 미친. 어, 돌고래! 돌고래 뭐야, 방금. 저렇게 잠깐 나오니까 모르지. 아까 그 에? 아니, 돌고래 있지 않았어요? 뭐야, 내가 헛것을 본 건가? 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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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! 그렇지. 나부터 외모 체크! 아씨. <laughs> 아, 너 뭐냐고, 진짜. 미치겠네. 아. <laughs> 상호작용이 떠요. 눌러보겠습니다. 아, 제발. 자, 아니지, 아니지. 때려! 이! 뭐야? 1. 아, 설마. 이거 다 맞추는 건가, 줄? 한 번 더 때려볼게요. 찰싹! 아, 엉덩이 움직이는 거 뭐야? 아니, 발일정자 쓰는 건가? 3대요! 4대요! 5대! 아, 나타나는 거였어? 아니, 너 뭐야? 저건 누군데? <laughs> 야, 문이 없어졌어. 잠깐만. 버티는 거 같아, 그냥. 아, 버티는 거네, 90초. 아, 왜 이렇게 많이 아, 깜짝이야! 그렇게 저는 순결을 잃었습니다. <laughs> 자, 7. 이제 3개 남았다, 3개. 여기 그대로고, 화분 그대로고요. 생긴 거 그대로. 잠깐, 뚱뚱해졌네, 여자? 여자 다리 살찜, 맞죠? 아닌가? 아, 존나게 애매하네, 진짜. <laughs> 잠깐만. 좀 허벅지가 이게 커진 것 같아. 맞지? 이거 맞아, 맞아, 맞아. 무조건, 무조건 맞아, 무조건 맞아. 오케이, 8! 그렇지! 이제 2개 남았다, 2개. 아, 또 나왔네, 이거. 씨. 그냥 뒤로 가도 되지 않나, 이거? 오케이. 그냥 뒤로 가도 되겠죠? 그렇지, 9! 나이스! 아까 그냥 호기심에 한번 해봤던 거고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여기 그대로고, 강아지 그대로고, 남자 그대로, 여자 그대로, 바깥에 한번 봐주고요. 벽 줄무늬 그대로, 전등 그대로, 파힌발 맞고요. 배수구 그대로 있고요. 천장 클리어. 진짜 없는데 이러면은 뭔가 제스처가 바뀐 것 같은데. 뭔가 좀 더 현란해진 것 같아. 아닐 거야. 그냥 간다. 자, 드디어 드디어 클리어다! 와, 진짜다! <laughs> 예. 오케이, 깼다! 우리 50분 만에 깼습니다. 네, 이것도 나머지 이상현상 찾기 있나? 아, 10개! 10개 발견 못했네. 힌트 기능이 해제되었습니다. 스페이스 키로 사용 가능. 하하하? 하하하하가 힌트인데 웃고 있는 거 얘네자, 얘네. 하하호호 얘네잖아. 뭐가 달라?
<laughs> 어? 아이씨! 아, 뭐야 이거! <laughs> 하하하가 웃는 게 아니었어. 커졌어, 야! <laughs> 에이, 아이, 들어갔다, 다시 들어갔다. 휴.
もしかして入れ替わっている。
어? 야! 나 여자 됐다! 야, <laughs> 야, 바뀌었어. 나 여기서 뭐해?
窓が変。
창문이 이상하다. 아, 좀 넓어진 것 같은데, 창문 이게? 아니구나. 현보가 비치는 거였구나. <laughs> 아, 멀리서 이제 보인다, 얼굴이. 아까는 안 보였는데 이제 보여. <laughs> 개신기해. 분명 아까는 안 보였는데? 아니면 이게 이제 봐가지고 이제 생긴 건가? 원래 없었는데. <laughs> 똥보가 계속 보여요. 똥보가 계속 보여요. 오케이, 컴플리트. 클리어다. 뭐야? 어? 있어! 엔딩 있어.
なんだ、夢か。
뭐야, 꿈인가? 뭐야? 그냥 했는데 엔딩 한 번 더 보니까
これ、俺のデビュー作。
엔딩이 있네요. 진짜 몰랐는데.
寝るか。
데뷔작은 뭔데?